All the good vibes running through my mind. Positive feeling is on rewind. All the good vibes running through my mind. Baby, I feel it. Don't stop me now, yeah, yeah. Baby, I feel it. Baby, I feel it. Don't stop me now, yeah, yeah. Baby, I feel it. All the good vibes running through my mind. See it if you're feeling alright. Just love it and live it your life. See it if you're feeling alright. See it if you're feeling alright. Just love it and live it your life. Smile like an emoji. Smile like an emoji. No more drama, I'm living high.
안녕하세요, 서우토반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차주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트레일블레이저 차주 스물여덟 살 이지훈이라고 합니다.
출발하시면서 이 차량 소개 부탁드릴게요.
이 차량은 기존에 있는 트레일블레이저 RS 모델의 midnight 패키지가 적용된 트레일블레이저 차고요. 구월 이후로 출시된 패키지를 적용한 차입니다.
그러면은 미드나잇 패키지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기존에 그냥 RS 등급과의 차이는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RS 등급에서 넣을 수 있는 Selective와 Comfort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들어간 차량이고요. 거기에 휠까지 블랙으로 도색된 차량입니다.
음, 그러면은 금액이 조금 다른가요?
아니요, 금액은 똑같아요. RS 차량에 넣을 수 있는 Selective랑 Comfort 옵션 값이 똑같고, 거기에 블랙 휠은 사실 덤으로 얹어준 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비스라고 생각하면 되는구나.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 금액 얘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미드나잇 패키지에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만 추가해서 차량 가액은 이천팔백칠십칠만 원 정도가 나왔고, 거기서 이제 취등록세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제가 딱 삼천이라는 예산을 두고 차량을 짰기 때문에 삼천?
삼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느 조건으로 구매를 하시게 되셨나요?
제가 받은 조건은 삼 년을 할부로 하나 오 년을 할부로 하나 금리는 똑같아가지고 제가 조만간 크게 목돈 들어갈 돈이 있어서 선수금 천만 원을 넣고 나머지는 중도 상환을 목적으로 오 년으로 일단 길게 할부를 빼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천만 원 넣어놨고 오 년 할부로 했을 때 월 납입금 얼마 나올까요?
지금 현재 한 달에 삼십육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육만 원. 선납 조건에 따라서 할부 계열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이 정도 나온다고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차량 보험료, 유류비 월 어느 정도 나간다고 보시나요?
보험료는 제가 자차 포함해서 빠방하게 넣었을 때 칠십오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 유류비는 이제 제가 차를 주말에만 써요. 평일에는 이제 직주근접이라고 하죠. 직장과 제 집이 가까워서 주말에 나들이 가고 캠핑 가고 여가 활동 목적으로 써서 기름값은 많이 쓰면은 한 달에 한 십오만 원?
몇 킬로 기준으로 십오만 원 정도 볼까요?
제가 연비가 고속주행이랑 시내주행을 반반 비율로 하게 되는데, 시내도 막히는 출근 시간대 시내가 아니라 불 꺼진 새벽 시간대 시내라서 사실 이거는 시내로 보기 좀 힘들 것 같은데, 제일 높게 나왔을 때는 고속 기준으로 한 십육에서 십칠 정도 나오고 시내는 십이에서 십삼 정도 나오고 있어서 만 원에 백 킬로미터 간다 이런 말이 있는데, 제 기준에는 만 원에 백 킬로미터는 훨씬 더 타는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이 차량 장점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기존에 나오셨던 게스트 분들께서 너무 많은 장점 소개를 해줘서 그 내용들을 제외를 하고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 장점은 소형 에스유브이에 맞지 않는 공간성입니다. 소형 에스유브이로 분류되는데 준중형 이상급의 사이즈를 소유하고 있어서 짐을 싣거나 덩치가 좀 있으신 분들도 탈 때는 크게 불편함 없이 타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저희 시청자분들께서 지금 영상을 보실 때 굉장히 꽉 차 보일 거예요, 저희 둘이. <laughs> 근데 시청자분들이 꼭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게 차주님과 제가 좀 많이 큽니다.
네.
<laughs> 그래서 그냥 일반 분들이 타셨을 때는 화면에 보시는 이 사이즈는 절대 아닐 거라는 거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저도 이렇게 차가 꽉 찬 적은 처음인데 다시 생각하게 되네요.
네.
<laughs>
네. 근데도 저희가 어깨가 부딪히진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걸 보면은 공간이 넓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두 번째는 시트 밑에 있는 공간인데요. 이렇게 탈 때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시트 밑에 운전석과 조수석 밑에 홈이 되게 많이 파여 있어요. 어떻게 보면 거기다 신발을 보관하는 방법도 있고, 또는 뒷자리에 탄 사람이 발을 편하게 뻗을 수 있는 공간이 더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사실 다른 차량은 그 공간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뒷자리에 누구 태울 일이 없어서 거기다 이제 자주 갈아 신는 이제 신발 같은 거를 놔두고 있는데, 다른 분들이 타실 때에도 그 공간을 좀 활용하면은 실용성 있게 활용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 장점으로는 보다 넓은 공간성을 가지고 있음에도 조공의 삼 종으로 분류가 돼서 조공의 삼 종 혜택을 다 받고 있다는 건데요. 공영주차장이라든지 공항 이런 데를 가실 때 심지어 뭐 한강공원에서 다 할인이 되더라고요. 주차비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적게 나오고 있어서 커다란 건 아니지만 이런 사소한 것들이 주행을 하면서 큰 만족감을 가져다 주는 것 같아요.
음... 이거 은근히 세거든요. <laughs> 쌓이면은 일 년 정도 생각했을 때 몇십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를 반으로 줄인다는 건 솔직히 말해가지고 뭐 치킨을 몇 마리 더 <laughs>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쵸. 타다 보면서 더 장점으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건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이 급에서는 자랑할 수 없는 일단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제스처로 열리는 전동 트렁크라든지 이런 것들이 부가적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이 급에서도 차는 소형으로 분리되지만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사실 이게 주행 중일 때 운전자가 하늘을 볼 일은 거의 없어요.
네. 음.
제가 아무래도 캠핑이라든지 한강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뒷자리를 폴딩 시켜놓고 누워있는 거를 즐기는데, 그때 이제 선루프 열어두면은 그게 또 만족감이 엄청 나더라고요.
아, 그거 확실히 다르죠.
<laughs> 그죠.
네.
그래서 사실 옵션을 꼭 넣어야겠다고 생각했던 차량이에요. 그 다음 장점은 많이들 얘기를 하시는 게 삼 기통 엔진이다. 일 점 삼 배기량에다가 삼 기통 엔진이면은 뭐 차가 되게 안 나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시승을 한번 해보고서 더 놀랬거든요.
아, 네. 어, 생각보다 잘 나가나요?
그쵸.
생각보다 차가 너무 잘 나가서 놀랬고, 굳이 사 기통이라든지 동급 차량 뭐 일 점 육까지 올라가지 않아도 사실상 이 정도면은 그렇게 속도감을 낼 수 있는 정도는 아니더라도 일상주행이라든지 편안한 주행을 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음.
그 다음 마지막은 아무래도 디자인 같아요. 제가 삼천만 원이라는 예산을 두고 여러 가지 차량들을 비교해 봤을 때 개인적인 차이가 있겠지만은 전면부나 측면부를 봤을 때에도 이 디자인이 제일 마음에 들었고, 이건 제 개인적인 취향인데 저는 흰 색깔 차량을 되게 선호하지 않는 타입이에요. 디자인보다 색깔을 먼저 더 중요하게 여기는 성향인데, 검정색이나 묵직한 쥐색 이런 걸로 두고 봤을 때 이 차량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차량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단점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단점이 장점보다 더 꼽기가 쉬웠는데요. <laughs> 제가 주행했을 때 제일 첫 번째 불편한 단점은 light off 기능이 없다는 겁니다.
아.
보통의 차들은 이제 Auto, 미등 또는 이렇게 light off 이런 식으로 버튼들이 배열이 되어 있는데, 제 차는 라이트를 끄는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항시 auto로 두고 운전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 햇빛을 감지하는 조도 센서가 굉장히 민감해요. 그래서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사실 오후 세 시만 돼도 바로 또 라이트가 켜지고, <laughs> 그리고 아파트나 높은 건물들이 가려져 있는 그늘진 곳만 가도 이 라이트가 계속 수시로 켜져요. 이게 뭐 저녁에 스텔스라든지 스텔스 차량 같은 거를 예방하는 데는 좋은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이렇게 환한 낮에 라이트를 켜고 다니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가 않아서 단점이라고 생각했고, 하나가 더 있다면은 자동차 극장 같아요. 제가 자동차 극장을 자주 가는데 주차 브레이크를 걸면은 앞에 있는 주간 주행등도 다 꺼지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것도 안 되더라고요.
아. 시동을 꺼야 되네요.
그렇죠. 시동을 아예 꺼야 되는데 겨울철에 자동차 극장 가서 네, 히터 틀고 간단한 간식이라든지 이런 거 먹으면서 영화 보는 게 제일 좋은 낙인데 <laughs> 직접 그 덮개를 가려주시더라고요.
<laughs> 네. 시동을 끄기가. 어.
라이트 덮개를 앞뒤로 가려주시는데 그것도 사실 극장마다 달라요.
네. 네.
직원분이 아예 신경 안 쓰고 있을 때는 주변의 차들한테 민폐가 돼갖고,
그쵸. 이게 앞에서 라이트가 나오면 룸미러라든지 이런 걸로 비치기 때문에.
그게 제일 불편한 점 같아요.
아니, 요즘 또 코로나 때문에 자동차 극장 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라이트가 안 꺼진다. <laughs> 이거는 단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떤 단점이 있을까요?
두 번째는 색깔을 선택하는 거에 있어서 제한되는 사항들이 되게 많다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서 RS 모델을 선택하고 싶어도 저처럼 투톤을 싫어하고 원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없어요. RS 모델은 전부 다 위아래가 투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투톤을 좋아하지 않아서 이 차량을 선택한 것도 없지 않아 있고요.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심플하게 색상 하나로 딱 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선택지가 미드나잇밖에 없다.
그렇죠.
자, 그러면 또 어떤 단점이 있을까요?
그 다음은 아무래도 후방 센서인데요. 후진을 할 때 뒤에서 자동으로 거리를 감지해서 울려주는 그 센서가 소리가 되게 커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밤 시간에 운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좁은 골목이나 뭐 아파트 주차장에서 차를 댈 때 이 소리가 위에 있는 집까지 들리더라고요.
그 정도예요?
네, 되게 큽니다.
<laughs>
생각보다 되게 큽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소리는 사실 운전자만 들릴 수 있게끔 만들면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좀 했는데, 제가 경험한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주차할 때 후방 센서 움직이는 소리 때문에 저 온 줄 알았다고, 그 정도로 소리가 되게 크기 때문에 눈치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아.
그리고 이 소리 간격도 되게 좁아요. 요거는 제가 뽑았을 때 단점 같아요.
자, 그러면 또 이어서 어떤 단점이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페달의 위치입니다. 엑셀의 위치랑 브레이크의 위치가 있으면은 보통의 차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옆에서 엑셀과 브레이크를 둘 다 밟을 수 있게끔 위치가 되어 있는데, 이 차량은 상대적으로 브레이크의 높이가 되게 높아요.
음.
그래서 엑셀을 밟다가 브레이크를 밟을 일이 있으실 때는 발등 전체를 들어서 그 다음 칸으로 다리를 옮겨야 돼요. 어떻게 보면 시내 주행을 자주 하시는 분들한테는 피로감이 좀 오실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제가 다른 차량 궁금해서 비교해 보려고 했는데 확실히 이게 높더라고요.
이 차량 이제 출고된 지 별로 안 된 차량이잖아요. 미드나잇 팩이 구월 달에 나오셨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차량 타고 다니시면 주위의 반응 어떠세요?
되게 긍정적인 반응들이에요. 이 차 뭐냐, 또는 어, 되게 이쁘다, 이런 반응들이 되게 기본적이고, 그 다음에 제가 밤에 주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앞에 라이트랑 이 디알엘이 켜지면은 멀리서 봤을 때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산타페 티엠이랑 앞모습이 조금 비슷해요.
네. 음.
낮에 봤을 때는 확실히 차이가 있긴 한데 어두워서 그릴이 가려지고 불빛만 켜지게 되면 그거랑 비슷하다 보니까 멀리서는 뭐 산타페 샀냐 이런 분들도 계시고, 이 차를 잘 관심이 없거나 저보다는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은 모르겠어요.
음. <laughs>
쉐보레라는 회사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는 잘, 잘 모르겠지만 왜 굳이 쉐보레냐, 그냥 현대기아로 가지, 셀토스 사지 왜 굳이 이걸 샀냐, 이런 반응들이 조금씩은 있는 편이에요.
네. 어.
잘 어울린다는 말을 또 몇 번 듣다 보면은 사실 안 좋은 말들은 금세 까먹는 편입니다.
음. 음. 그러면은 아까 말씀해주신 거에 이어서 셀토스 비교 안 해보셨나요?
당연히 비교를 했습니다.
음.
시승도 두 차량 모두 전부 다 해봤는데 제가 기준을 안 정해 놓으면 차량을 선정을 못할 것 같더라고요.
음.
제일 첫 번째로는 투박한 디자인을 되게 좋아하는 편입니다. 실내 디자인을 봤을 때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이쁘고 세련되고 이렇게 돼 있는 느낌을 많이 받았다고 하면은 트레일블레이저는 계기판이라든지 이런 센터 fascia, 폰트 같은 것도 되게 구형 방식이 좀 있어요.
음.
살짝 옛날스러운 게 있는데 저는 이게 훨씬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아무래도 색상을 흰색을 안 타는 주의다 보니까 셀토스에 검정색을 입혀놓은 차량을 봤을 때 별로 그렇게 내가 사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어. 그러면 혹시 다른 차량 같이 고민해 보신 거 있을까요?
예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한 일, 이백 정도를 더하면은 이 차량에 들어가 있는 옵션 많지 다 들어가 있는 투싼이라든지 새로 나온 산타페 소렌토도 욕심을 낼 수가 있어요. 차가 더 크면은 좋겠기야 하겠지만 사실 저는 일 인 가구고 뒤에 누구를 태울 일이 없기 때문에 자녀가 있는 것도 아니고 무리하게 큰 차를 사는 것보다는 자기 기준과 라이프 패턴에 맞춰서 차를 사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음.
뒷자리에 너무 빈 공간만 놔두고 다닐 것 같아서 이 차량을 선택을 했고, 투싼 센터페시아를 봤는데 저는 그게 그렇게 별로더라고요.
아, 그 얘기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네.
또 다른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드나잇 팩으로 나온 차량 나온 지 별로 안 됐기 때문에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 꼭 알아야 할 점.
이 차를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제가 봤을 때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뭐 화면이 사실 어떻게 잘 <laughs> 나오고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저희 둘이서 이렇게만 타도 차가 꽉 차거든요.
네.
어린 자녀를 두신 분들은 오히려 짐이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유모차부터 시작해서 카시트까지. 그런 분들이 이 차에다가 개인 짐까지 싣고 애기 짐까지 싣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저처럼 일 인 가구 또는 조수석에만 사람을 태우고 뒷자리는 빈 공간이라든지 또는 이제 짐칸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이게 제일 어울릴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요 차량 금액대에서 조금만 올리면 더 큰 차량으로 갈 수는 있지만 그거는 자기 환경에 맞게 따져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차량 마지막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말씀드리는 맥락인데, 차를 선택을 할 때 주변에서 되게 많은 조언들을 많이 들었어요. 문제는 일각에서는 현대, 기아, 안 좋게 말해서 뭐 흉기차라고도 일컫긴 하더라고요.
<laughs> 네.
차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아는 사람은 아니라서. 근데 그 차는 이게 안 좋다, 삼성, 쉐보레, 쌍용은 또 뭐 이게 안 좋다, 이런 말들을 들었는데 그렇게 다 제외하고 나면 남는 국산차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사실 차는 어떤 차가 좋고 말고를 떠나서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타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 녹슬 수밖에 없는데 그것도 어떻게 관리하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 차가 좋다 저 차가 좋다 이렇게 선호하는 대로만 따라가기보다는 본인이 예산을 짜고 예산에 맞는 차들 안에서 본인이 선호하는 조건 안에 맞는 차를 사면은 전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자, 그러면은 오늘 인터뷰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서우토반은 다음번에 다양한 차종 가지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우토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